주식은 최고의 자산 인플레이션이다. 주식불패 인사드리겠습니다. 3월 16일 수요일이고요. 2시 반 가리키고 있습니다. 금일 시장 상황 먼저 점검을 해보면은 윤석열 당선인의 정책 관련주죠. 부동산 공급 확대 플러스 도시재생사업 관련된 공약 수혜주들이 무더기로 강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동신건설이라든가 일성건설, 범양건영, 이스타코, KCC건설, 그리고 대표적인 종목이죠. 신원종합개발, 삼부토건 이런 종목들 무더기로 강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특히 범양건영이라든가 이스타코 같은 경우는 이재명 관련주로 분류가 됨에도 불구하고 정책 수혜주라는 그런 부분 때문에 강한 모습 보여주는 게 특이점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오늘 제 개인적으로는 삼부토건이 지속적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장 초반부터 상한가 안착하지 않을까 싶었는데, 오늘은 신원종합개발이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먼저 상한가를 간 모습이고, 삼부토건 같은 경우는 뒤늦게 발동이 걸려서 강한 모습 보여줬습니다. 이 부분 개인적으로 살짝 좀 아쉽다 이렇게 보여지면서 말씀드린 종목들 단기간에 급등했던 종목들이기 때문에 추격 매수하기에는 살짝 그런 부담감이 있습니다. 따라서 정책 관련주들 중에서 순환매 형식으로 다시 한번 좋은 상승 급등 나올 수 있겠다, 이런 예상 아래 여러분들께 아직은 정책 관련된 종목이지만 덜 간 그런 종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뉴보텍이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사업 분야 같이 보시면은 세 가지 사업 분야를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가 환경 배관 분야인데 하수 배관재, 상수 배관재 제조 설치하는 부분이고 국내 이 분야에서 1위 업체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건설 환경 분야의 레인스테이션 이 사업을 하고 있고요. 세 번째가 재생사업 분야. 이 여러분들이 잘 모르실까봐 제가 사진 하나 갖고 왔습니다. 여러분들 재활용 하시죠? 그런 재활용들 이 회사가 다 라벨 제거하고 세척 그런 부분 통해서 재활용까지 시키는 재생사업 그런 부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회사 여러분들이 중장기 이 관점에서는 좀 위험할 수 있다. 왜 그러냐면은 재무제표가 상당히 안 좋다, 불안하다. 매출액은 살짝 이렇게 늘어나는 그런 모습 볼 수 있지만 무려 한 분기, 두 분기, 셋, 넷 다 6분기 연속으로 지금 적자를 보고 있는 회사고요. 단기 순이익도 굉장히 점점 악화되고 있고요. 영업이익률 말할 것도 없고 순이익률도 그렇고요. 이런 부분 다 안 좋다. 심지어 부채 비율도 높아지는 그런 부분을 볼 수 있습니다. 유보율도 여전히 낮고 점점 이 부분도 낮아지고 있는 그런 굉장히 재무적으로는 안 좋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 제가 여러분들께 뉴보텍 말씀드리는 이유도 이런 중장기 관점이 아닌 차트 관점, 시황 관점의 그런 관점으로, 짧은 관점으로 말씀드리는 부분이라는 거 꼭 명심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지분구조 보시면은 황씨 일가가 최대 주주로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실질적 최대 주주는 최대 주주가 운용하는 이 상호 수지, 에코 이 회사들이 실질적인 대주주 역할을 현재 하고 있고, 이런 모든 특수관계인 포함한 지분율은 약 20% 정도로 우리가 보면은 되겠습니다. 시가총액이 작은 기업임에도 불구하고 특수관계인까지 모두 합쳐서 지분율이 20%밖에 안 되는 지배구조를 갖고 있다, 이렇게 정리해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 종목 향후에 CB 전환가에 관련해서 이슈 나올 수 있다는 부분 여러분들이 꼭 좀 아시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전환사채를 5회차, 6회차 이렇게 최근에 발행을 했는데 각각 규모는 100억 원, 50억 원 이렇게 보여지고, 사채임에도 불구하고 이자율이 0%라는 거, 전환사채 보유자들은 만기까지 가져가 봤자 득이 될 게 없다. 왜? 이자율이 제로니까. 현재 주가가 계속 하락함에 따라서 최초 전환가액에 비해서 굉장히 많이 다운돼서 전환가액이 지금 설정이 돼 있습니다. 1590원에서 전환가액이 1252원으로, 1667원에서 1217원으로 하향 조정됐습니다. 따라서 만기까지 끌고 가봤자 전환사채 보유자들은 득이 될 게 없기 때문에 주가 더 하락하기 전에 주식으로 전환한 다음에 시장에 매도 물량 처리를 해서 시세 차익 노릴 수 있겠다. 그렇게 되면은 시장에 매도 물량 많이 쏟아져서 이 종목에는 부담될 수 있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이 풋옵션 30%가 설정이 돼 있기 때문에 최대주주가 이 물량을 그대로 받음으로써 최대주주 지분율을 더 높일 수 있는 그런 호재도 있겠다. 이렇게 해석이 되기 때문에 전환가액은 우리가 일단은 지금 이 시점에서는 아, 이런 게 있을 수도 있겠구나, 이 정도로만 알고 반반의 가능성이다. 악재로 작용할 가능성, 호재로 작용할 가능성 반반이다. 이렇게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종목 차트로 한번 보시면은 제가 지금 이 뉴보텍이라는 종목의 중심선은 1100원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 라인을 기준으로 해서 우리가 최대한 1100원 근처에서 매수를 해서 잘 담아 놓으면은 설령 주가 이렇게 밀리더라도 지금 현재 주가는 1050원에서 1150원, 100원 단위의 박스권 물량 매집 구간으로 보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구간에서 잘 담아 놓으면은 향후에 주가 급반등하면서 짧은 보유 기간 안에 수익 실현하고 나올 수 있지 않겠느냐, 이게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제 주장입니다. 따라서 1100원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되겠고, 시황적으로 봤을 때 오늘 강하게 갔던 그런 종목들 테마 당분간 이어질 수 있겠다 예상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그동안 관련주긴 하지만 아직 시장에서 주목을 덜 받았던 종목 그 위주로 다시 테마 내에서 순환명식으로 종목 강한 급등 나올 수 있겠다, 여러분들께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일봉 차트 한번 같이 보시면은 지금 1100원의 의미 어떻게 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100원이면 한 요 정도 됩니다. 과거에 지금 이 부분, 이 부분, 이 부분, 이 부분 해서 과거의 중요한 파동은 1100원에서 나온 부분을 여러분들 확인할 수 있습니다. 1100원에서 확대를 좀 더 시켜보시면은 이전에 1100원에서 저항의 모습을 보이다가 결국에는 1100원을 상방으로 돌파를 못하니까 1100원이던 주가가 650원까지 굉장히 많이 밀리는 그런 모습을 여러분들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주가가 급하게 1100원을 상방으로 강하게 돌파하고 나서는 그 이후부터는 1100원이 지지 라인이 되면서 1100원짜리 주가가 2500원까지 150% 상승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이후로 이제 최근에는 1100원이 지지라인 살짝 이렇게 깨긴 하지만 그 부분 우리가 넓게 박스권 물량 매집 구간으로 넓게 해석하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강하게 1100원에서 반등이 나온 부분입니다. 따라서 향후에 좋은 흐름 나올 수도 있겠다 기대감 가지면서 여러분들 뉴보텍 이 종목도 윤석열 당선인의 공약 정책 관련 수혜주로서 관심 한번 가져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상 뉴보텍에 대해서 주식불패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면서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면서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이상 주식불패였습니다. 감사합니다.